좋아요와 먹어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유미예요. 오늘 제 라면이 출시되어가지고 이렇게 소개시켜드리려고 들고 나왔습니다. 3년 전 사진인데 그래도 지금이랑 비슷하죠?
Nope.
반반 섞으면 더 맛있는 라면. 치즈맛과 김치맛이 있는데 치즈맛부터 먹어볼게요.
국물이 사르르 녹아든 정통 체다 치즈의 풍미, 고소하고 진한 맛. 역시 치즈는 사랑이야. 면은 보들보들 쫄깃쫄깃 너무 완벽해. 유미야, 이거야!
더 먹고 싶지만 이번엔 이 김치맛을 먹어볼게요.
유미라면 칼칼하고 시원한 김치가 기본. 깊으면서 맛있게 매운 이 맛. 스트레스 파파. 이걸 안 먹으면 평생 후회할 거야. 유미야, 이거야! 치즈, 김치, 치치, 잡채. 칼칼한 치즈에 김치를 시원하게 하니 부드럽고 칼칼하고 깊고 풍부한 맛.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를 환상의 조합. 유미야, 진짜 나타났다.
아, 잘 먹었다. 응? 와, 맛있다.